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추럴 스퀘어백의 마지막 제작 영상 3편입니다. 1편과 2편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신 분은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1편 영상부터 시청해주세요. 다음은 3번 가죽 위에 4번 가죽을 올리고 리벳으로 고정해줍니다. 4번 가죽 구멍에 리벳을 끼워줍니다. 1번 가죽 구멍도 같이 끼워주고 뒤져서 미세 드라이버를 이용해 나사를 잘 조여주세요. 여기도 리벳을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해주세요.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벳 나사를 풀리지 않고 단단히 고정을 하려면 나사를 조이기 전에 순간 접착제를 리벳발에 몇 방울 떨구고 조립해주면 됩니다. 작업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모양도 예쁘고 가방 손잡이를 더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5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5번 가죽을 1번 가죽 위에 올리고 삼각 부분을 바느질할 겁니다. 실 길이는 이 길이의 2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가죽 위에 5번 가죽을 올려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삼각 부분만 바느질을 할 겁니다. 첫 번째 바늘 구멍을 잘 맞춰줘야 합니다. 다른 구멍부터 시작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며 천천히 바느질하면 됩니다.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으면 뒤로 두세 땀 정도를 가죽 사이로 바느질하고 가죽 사이에서 마감 지어줍니다. 나머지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리벳을 고정해 줄 겁니다. 뒤에서 드라이버로 나사를 잘 조여주세요. 이렇게 1번 가죽에 붙는 작은 가죽과의 바느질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어서 1번 가죽 우측에 이 둘레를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위아래의 큰 구멍 위치까지만 바느질해야 합니다. 우측의 디귿자 부분을 바느질 하려면 실 길이는 여기 가로 길이의 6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큰 구멍부터 시작해서 반대편 아래 큰 구멍까지만 쭉 바느질하면 됩니다. 여기 큰 구멍부터 바늘을 넣고 바느질해주세요. 기본 바느질로 삥 둘러가며 바느질하면 됩니다. 여기 부분은 5번 가죽을 위로 들쳐가며 구멍에 맞게 바느질해주면 됩니다. 바느질하는 모습을 봐주세요. 여기 큰 구멍까지 바느질했으면 뒤로 두세 땀 정도를 더 바느질하고 마감해주세요. 가방 앞쪽 이 부분 바느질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11번 가죽과 같이 나머지 부분을 바느질해 줄 거예요. 1번 가죽을 안쪽 면이 보이게 뒤집어 주세요. 1번 가죽 큰 구멍 다음 구멍에 11번 가죽 첫 번째 구멍을 맞춰주면 됩니다. 큰 구멍부터 처음 매듭용으로 시작해 줄 거예요. 1번 가죽 우측에 디귿자 모양으로 바느질을 해주려면 실 길이는 연결된 11번 가죽의 4.5배로 잘라주세요.
실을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가죽이 안쪽 면이 서로 마주보도록 하고 1번 가죽 위에 11번 가죽을 올려줍니다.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1번 가죽 큰 구멍 다음 구멍과 11번 가죽 첫 번째 구멍을 맞추고 바느질해야 합니다. 1번 가죽 큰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다음 구멍부터 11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을 맞추고 바느질해주면 됩니다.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첫 땀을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잡아당겨 고정한 뒤 옆부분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집게로 고정해주면 바느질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코너 라운드 부분도 바늘 구멍만 잘 맞춰서 바느질해주면 됩니다. 코너 부분은 실을 좀 더 탄탄하게 당겨주면서 바느질을 해주세요. 실을 잘 당겨주면서 바느질을 해야 코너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잡힙니다. 바느질하는 모습을 봐주세요. 영상처럼 꼭 구멍을 잘 맞추고 바느질해주세요. 코너를 돌았으면 중간 부분에 구멍을 잘 맞추어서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직선 부분을 바느질하기가 쉬워집니다. 계속 이어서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큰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뒤로 두 땀에서 세 땀 정도를 가죽 사이로 바느질하고 마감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한 단계만 남았습니다. 11번 가죽에 9번 가죽을 올리고 바느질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바느질 해줄 겁니다. 바느질 방법은 여기 8번 가죽 바느질과 동일합니다. 첫 구멍에서 위로 한 바퀴를 돌려 시작합니다. 실 길이는 1번 가죽 여기 길이의 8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바늘에 끼우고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1번 가죽과 9번 가죽의 구멍 위치를 잘 맞추어 줍니다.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위쪽 실을 왼쪽으로 돌려서 다시 첫 번째 구멍을 통과해 아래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서 첫 땀을 고정해주세요. 다음부터는 기본 바느질 방법으로 쭉 바느질해주면 됩니다. 잘 당겨가면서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땀에서 위쪽 실을 한 바퀴 돌려 동일한 구멍으로 올려주고 뒤로 두세 땀 더 바느질로 마감해줍니다. 다음은 6번 가죽 버클을 5번 가죽에 끼우고 가장 안쪽 구멍에 핀을 고정한 후 13번 가죽고리에 끼워줍니다. 다른 한쪽도 같은 방법으로 끼워주세요. 자석 도트를 체결하면 가방은 완성되었습니다. 가방 안에 신문지 등으로 채워서 모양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다음은 14번 가방끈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가방끈과 부자재들을 준비합니다. 옆부분 사각링에 두 개의 구멍이 있는 스트랩을 가죽 안쪽 면이 위로 보이게 넣어주고 구멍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가죽 겉면 쪽에 리벳을 넣어주고 반대쪽에 나사를 넣어 드라이버로 잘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본인이 원하는 가방끈 길이를 정해서 버클을 이용해 고정해주면 됩니다. 드디어 small 사이즈의 사첼백 만들기 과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즐거운 가죽놀이 레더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